매일 쓰는 수건, 옷, 혹시 세균 때문에 찝찝하신가요? 이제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살균력의 위칙 소독 섬유유연제로 걱정 싹 날려버리세요. 섬유 속 세균은 물론 세탁조까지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살균해주니까요. 땀 냄새, 꿉꿉한 냄새 원인균까지 말끔하게 제거해주고 인공향료나 색소 걱정 없이 온 가족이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. 실내 건조할 때도 스물네 시간 항균 효과가 유지된다니 정말 든든하죠? 이제 위칙으로 깨끗하고 건강하게 세탁하세요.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강력한 살균력은 기본, 세탁조까지 한 번에 살균해주고 땀 냄새까지 말끔하게 없애주니까요. 리뷰. 아파트 일 층 천사들과 매일 등산 다니는데 등산복 땀 냄새 때문에 고민이었거든요. 그런데 위칙으로 헹굼 세탁했더니 꿀. 등산 후 땀 냄새 제거에 최고예요. 향도 은은하고 옷감도 부드러워서 계속 쓰게 돼요. 사춘기 아들 냄새 때문에 매번 구매하는데 다른 섬유유연제는 이제 못 쓸 것 같아요. 땀 냄새 심한 옷도 위칙으로 빨래하면 냄새 걱정 끝. 강력 추천합니다.